자, 스탠바이 큐!
어저께나 오늘이나 아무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다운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시다. 옛 마음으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뵈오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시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한량없는 영광의 주 친히 뵈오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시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새벽에 우리 모두에게 주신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아멘.
코이노니아, 교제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 기독교에서 하나의 행위나 생활, 물질 공유하는 것을 말하며 서로 관계를 밀접하게 연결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한결같은 예수님, 우리의 믿음은 다른 그 어느 곳보다 예수님과의 영적 교제에 중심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다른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과의 영적 교제에 중심을 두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을 보니까 한결같은 예수님에 대해서 나오는데, 한결같으신 예수님, 첫째로 항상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공허와 흑암 위에 운행하시던 성령은 아직도 바람 가운데 불면서 우리를 새 일에로 부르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롭게 되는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결같은 예수님, 두 번째로 항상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한 마리 길 잃은 양을 찾는 목자처럼, 잃어버린 동전을 찾는 여인처럼, 집 떠나간 아들이 돌아오기를 눈 빠지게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그는 자기 피조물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며 무한한 사랑으로 지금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돌보고 계신다라는 것 믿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또 오늘 본 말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에 보니까 한결같은 예수님, 세 번째로 항상 구속하시는 분이십니다. 한결같은 예수님은 항상 창조하시는 분이시고 항상 돌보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항상 구속하시는 분이십니다. 옛날 갈릴리 해변을 걸으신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이전과 같은 힘을 가지시고 악을 타파하고 죄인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옛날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택해서 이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지금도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일을 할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님은 항상 창조자시요 돌보시는 분이시요 그의 백성을 구속하시는 분이시라는 것 꼭 믿고 우리 모두 한결같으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사명을 부여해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창조하시는 분이시고 항상 돌보시는 분이시며 항상 구속하시는 분이시라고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예수님께서 항상 창조자요 돌보신 분이요 그의 백성을 구속하시는 분임을 믿고 그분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이행해드리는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며 우리에게 더욱 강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또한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깨닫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